주형석 기자의 뉴스 속으로.
뉴스 속으로는 예방과 치료의학도 최고, 리퍼도 최고, 시니어 어르신들에게 서울메디칼 그룹이 최고, 서울메디칼 그룹 제공입니다.
연방준비제도가 오늘 7월 FOMC 회의에 들어가 내일 금리 인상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런 가운데 0.25%포인트의 인상이 유력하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번 인상 이후에 과연 금리 동결로 갈 것이냐 아니면 추가 금리 인상이 있을 것이냐, 이것은 미지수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이 사법부를 무력화시키는 법안을 여당 단독으로 의회에서 통과시켜서 완전한 독재 국가가 됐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이스라엘 시민들은 격렬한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또 이 남미에서 성형수술을 받은 사람이 수술 후유증으로 인한 이 뇌 손상으로 사망을 해서 새삼 성형수술에 따르는 위험성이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자, 주형석 기자.
안녕하십니까?
연방준비제도의 7월 FOMC 회의가 시작이 됐는데 내일 금리 인상 여부 결정이 내려지게 되죠?
네. 그렇죠. 근데 잠깐 하나 또 속보를 전해드려야겠는데요.
네네.
르브론 제임스의 아들 브로니 제임스가 운동선수고 최근에 USC에 입학했잖아요.
네네. 네.
USC에서 훈련하다가 갑자기 쓰러졌다고 합니다. 심정지가 와가지고.
아이고.
그래서 지금 그 병원에 실려갔는데 다행히 지금은 중환자실에서 나왔다는 좀 소식이 나온 것 같아요. 근데 cardiac arrest가 와가지고 basketball workout 중에 그래서 지금 예.
아이고. 그 젊은 어린 학생이 그렇게 그러네.
그러니까요. 젊은 그 어린 학생인데요. 그래서 지금 트위터나 이런 SNS에 지금 그 praying 기도한다는 그런 글들이 좀 쇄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아이고. 그건 농구 못 하겠네요. arrest가 이렇게 오르면은.
Arrest가 그렇죠. 뭐 좀 더 정밀 검사 받아봐야 되겠지만 하여튼 르브론 제임스도 큰 충격을 받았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내일 금리 인상 여부.
어찌됐건 네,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FOMC가 이제 개막이 됐고요. 내일까지 계속되죠. 이제 내일 중에 발표가 됩니다. LA 시간으로 아마 11시 좀 넘으면 한 11, 예, 소식이 우리에게 전해지는 건 한 11시 반 정도?
그렇죠. 네.
아마 그 정도면 소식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항상 이 FOMC가 열리면 이제 금리 인상 여부가 관심인데 특히 이번엔 더 그렇습니다. 이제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하느냐 아니면 이제 금리 동결로 가느냐 그런 갈림길에 놓여 있기 때문에 더욱더 내일 결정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내일 어떤 결정이 내려질 것으로 전망됩니까?
예, 뭐 한메트 특파원도 지금 보도해 드렸다시피 대부분 예상은 0.25%포인트 인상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네.
현재 인플레이션이 3.0% 아닙니까?
예.
연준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물가는 2%고요. 아직 1%포인트 정도의 그 차이가 나기 때문에 연준 입장에서는 여기서 중단하기에는 조금 시기상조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0.25%포인트 한 번 더 인상하지 않을까 하는 것이 지금 대체적인 예상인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지금 이 0.25%포인트 금리 인상은 뭐 거의 전문가들 또 언론들 견해가 다 일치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일치하죠. 네.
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그 다음이 될 것 같은데, 관건이.
맞습니다. 사실 그래서 내일 얼마, 그러니까 내일 결정보다도 내일 결정은 거의 기정사실화 된 것 같고요.
네.
내일 결정과 더불어서 항상 FOMC가 끝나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기자회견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거기서 어떤 말을 할 것이냐가 지금 관심의 대상이 되고 있는데 특히 내일 기자회견에서 다음 FOMC, 그러니까 이제 9월 FOMC, 8월에는 FOMC가 없죠. 그래서 9월 FOMC가 이제 다음 FOMC인데 그때 가서 어떻게 할 건지. 그러니까 제롬 파월 의장도 사실 9월 말입니다. 9월 말에 이제 FOMC가 열리기 때문에 거의 두 달 정도 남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섣불리 말하기는 어렵겠지만 최소한 우리에게 힌트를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7월 FOMC 끝나고 하는 기자회견에서 0.25%포인트 금리 인상 이후에 추가 인상의 시그널을 줄 것인가, 여기에 좀 관심이 모아지고 있고요. 시장에서는 추가 인상보다는 좀 동결에 대한 시그널을 주기를 바라는 그런 모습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현재로서는 이번 인상 이후에 한 번 더 금리를 올릴지 아니면은 동결하게 될지 예측하기가 쉽지는 않네요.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7월 FOMC 다음에 9월 FOMC인데요.
예.
9월 19일과 20일 이틀 동안 열립니다. 그러니까 이제 9월 FOMC에서 금리가 결정되는 날은 9월 20일입니다. 지금이 이제 7월 25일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거의 두 달 남았어요. 정확히 한 55일 정도 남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거의 두 달이나 남았기 때문에 두 달 동안 엄청나게 많은 변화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 상황이 어떻게 흘러갈지 예측하기 쉽지 않고요. 9월 FOMC가 열리기 전에 7월 CPI가 이제 8월 초에 발표가 되고요. 8월 CPI가 9월 초에 발표됩니다. 그러니까 CPI가 두 번이나 발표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지수가. 그러니까 지금 3.0%인데 얼마가 될 것인가. 지금 추세 보면 한 달에 지금 1%씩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당장 7월 CPI 발표 때 거의 2%에 근접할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지금 3.0이니까. 그러면 연준이 더 이상 금리 인상을 할 명분이 없어지는 거죠. 이제 그런 차원에서 CPI가 굉장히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CPI가 지금 추세대로만 나온다면, 계속 떨어진다면 이번을 마지막으로 해서 동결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싶은데, 문제는 이제 변수가 있죠. 바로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국제유가입니다.
음음.
그래서 전쟁이 이제 끝나지 않았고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갑자기 전쟁이 악화되면 뭐 그 전쟁에 따른 곡물 가격 상승이라든가 물류 대란 같은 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또 물가가 또 오를 수가 있고요.
또 달라지죠.
국제 유가가 최근에 꿈틀대면서 상승 움직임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큰 변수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대체적으로 이번 7월 FOMC에서 0.25%포인트 올린 후에 아마도 그 다음부터는 동결로 가지 않겠느냐, 이게 대체적인 예상인데, 이제 외부 변수가 생길 경우에는 그거는 좀 지금으로서는 예측하기 힘들다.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된다. 이런 입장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스라엘이 지금 이거 뭐 어떻게 나라가 난리가 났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 집권 세력이 논란이 되는 법안을 통과시켰기 때문인데 말이에요.
그렇죠. 아주 난리가 났어요. 마치 예전에 그 한국 그 민주화가 막 진행되던 약간 그런 시기에 군사 독재 시절에 그런 모습이 지금 이스라엘에서 보이는데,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가 이끄는 집권 극우 정부가 법안을 강행 처리했어요.
글쎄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크네세트가 이스라엘 의회입니다. 이 크네세트에서 집권 연정이 발의한 사법부에 관한 기본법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야당 의원들이 본회의 참가를 거부했는데 여당 의원들만 64명이 나와서 표결에 참여했어요. 64명 전원 찬성으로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여당 의원 중에서 일부는 빠졌고요. 예, 64명만 나와서 통과시켰는데, 그러니까 전형적인 여당 날치기 통과입니다. 한국에서 예전에 많이 봤죠, 우리가 날치기 통과하는 거.
네.
그게 지금 이스라엘에서 일어났어요. 야당은 지금 강력히 항의하면서 법안 통과 무효투쟁에 돌입했고요. 많은 시민들이 지금 거리로 쏟아져 나와서 이번 법안 처리를 비난하면서 격렬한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게 너무나 지금 한국 상황과 예전에 한 80년대 뭐 이런 한국 상황과 너무나 비슷한 이런 모습입니다. 미국을 비롯한 서방 국가들이 이스라엘 상황에 심각한 지금 우려를 나타내고 있는 이런 상황. 그래서 이스라엘이 지금 어디로 갈지 한 치 앞을 내다볼 수 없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법안이 어떤 내용이길래 이렇게 날치기 통과하고 시위가 일어나고 그런가요?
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민주주의를 완전히 퇴행시킨, 사실상 이제 이스라엘이 독재 국가가 된 것을 선포한 것과 같은 그런 이제 법이란 건데, 뭐냐면 사법부 권한을 대폭 축소시켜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대법원이 지금 이스라엘 대법원은 이스라엘 행정부가 주요 정책을 결정했을 때 그것이 적절치 않다고 판단되면 직권으로 폐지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런 권한이 있어요. 합리성을 근거로 해서 행정부 결정과 권한을 무효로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 법안에서 네타냐후 총리가 주도하는 연정이 이 그 대법원의 권한을 없애버렸습니다. 그래서 사법부가 행정부를 견제할 수 있는 기능이 상실됐어요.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은 의원 내각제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입법부와 행정부의 구분이 별로 없는 그런 국가고, 그렇기 때문에 사법부의 이 행정부 견제가 굉장히 중요한데 사법부 견제를 없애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네타냐후 독재를 아주 이제 대놓고 하겠다는 걸 네타냐후가 이제 완전히 선언한 셈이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는 네타냐후를 독재자로 불러야 될 것 같습니다. 완전히 독재의 길로 지금 들어섰다는 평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미국에서도 지금 비판을 하고 있고 또 다른 세계 각국에서도 지금 비판과 우려가 지금 쏟아지고 있는데 이것도 참 큰일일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게 이스라엘이 이렇게 무리하게 법안 통과를 강행하면 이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네.
국제적으로?
그렇죠. 이 중동에서 이스라엘이 차지하는 비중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서방 국가들은 지금 당혹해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조 바이든 대통령이 그동안 여러 차례 이스라엘 정부 여당이 이 법안 추진 움직임에 대해서 우려를 나타냈고요.
직접적 또 간접적으로 미국 정부가 네타냐후 총리에게 계속 법안 추진하면 안 된다는 시그널을 계속 보냈다고 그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통과시켜 버렸고요. 유럽연합도 미국과 더불어서 이스라엘의 법안 통과가 돼서는 안 된다는 뜻을 분명히 전한 것으로 이렇게 전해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스라엘이 원래 3월로 이 표결하기로 예정돼 있었는데 워낙 미국과 유럽연합이 반대하니까 조금 부담을 느껴서 3월 표결을 미뤘어요. 미뤘는데 결국 네타냐후 총리가 더는 안 되겠다. 이 대법원의 간섭을 내가 받을 수가 없다. 이래서 결국 이 4개월 만인 이번 7월에 날치기를 통과시켰습니다. 그러니까 국제사회는 지금 이스라엘이 이제 완전히 독재국가가 됐다 이러면서 국제사회에서 이스라엘에 대한 불만이 지금 팽배해지고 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수의 이스라엘 국민들이, 시민들이 또 거리로 쏟아져 나와서 항의를 하고 있네요.
네, 하고 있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지금 저도 뭐 트위터나 이런 데 사진 보면 거리가 완전히 메워질 정도로
대단하더라고요.
네.
대단한 시위입니다. 그 사법부 권한 축소 법안이 추진될 때부터 한국도 그렇잖아요. 예전에 보면 민주화에 역행하는 어떤 법안을 처리한다 그러면 법안 추진 전부터 실제로 표결하기 전부터 난리인데 이스라엘도 그랬습니다. 법안 처리하기 전부터 계속 시민들이 반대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특히 날치기 하루 전날이었던 23일 일요일 날 텔아비브, 예루살렘 등에서 그 주요 도심에서 규탄 시위가 벌어졌는데 결국 어제 날치기가 이루어졌고요. 날치기가 이루어졌다는 소식이 전해지니까 더 많은 시민들이 분노해서 거리로 뛰쳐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요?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정부가 경찰을 동원해서 물대포로 쏘면서 제압했어요. 너무나 한국 상황과 지금 비슷해요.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시위를 하러 나오고 그 시위대를 물대포로 제압하는 이 모습, 예전에 한국 모습을 보는 듯한 민주화를 요구하는 시민들이 독재 정권과 싸우던 그런 모습이 떠오르는데, 아, 이거 참 이 물대포를 쏘지만 시민들도 지금 물러서지 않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요. 과연 이스라엘이 어디로 갈 것인가? 그리고 미국이나 서방 국가들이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편을 들 것인가? 여러 가지 지금 글쎄요, 참 앞으로 우리가 좀 이 이스라엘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되면은 중동이 또 다른 나라들과의 관계도 더 좀 격화되지 않을까.
네. 그렇죠. 격화될 수 있죠. 네.
이게 또 걱정이에요.
그렇죠. 예. 뭐 형식적이나마 그래도 이스라엘이 민주주의의 모습을 지켜줘야지 서방 국가들이 중동 국가, 다른 이슬람 국가들에게 할 말이 있는 건데 이렇게 되면 이 미국도 참
강이슬람 이런 정책을 또 강행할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이렇게 되면 다른 나라들과의 관계도 이게 또 걱정이 되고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미국이나 유럽연합도 그런 부분을 많이 걱정하는 것
아, 참.
네.
같습니다.
국내 문제를 잠재우기 위해서
세계가
네.
전쟁을 또 많이 하잖아요.
맞아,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 뭐 그런 것도 또 있을
네.
예.
수가
그런 것도 있을 수
그래서
있겠죠.
있고.
이스라엘이 화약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더 좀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럴 수 있고, 네.
네.
네, 네. 자, 그런가 하면은 지난주에 남미 국가 이 페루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터졌어요.
네. 예, 영국 언론 더선이 보도했는데 페루의 한 남성이 코 성형 수술을 받다가 사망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뇌의 손상이 일어나서 큰 병원으로 옮겼지만 결국 큰 병원에서 치료 수술 받던 도중에 숨졌다고 합니다.
코 성형 수술을 받는데 어떻게 뇌 손상을 입을 수가 있나요?
그렇죠. 그게 좀 이해가 안 되는데 이게 이달 초에 일어난 일이라고 그래요.
예. 예.
타라포트, 그러니까 페루의 타라포트시에서 있는 한 병원에서 코 성형 수술을 남성이 받았는데 코 성형수술 받고 갑자기 상태가 악화됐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심상치 않다. 그래서 성형수술한 병원에서 큰 병원으로 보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의식이 없었기 때문에 앰뷸런스에 실어가지고 큰 병원에 보내서 정밀 검사 받았는데 그랬더니 뇌에 작은 수술 기구가 들어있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성형수술하다가 그 성형수술하던 기구가 그냥 튀어서 뭐 근데 뇌에 이게 수술기구 조각이 박혔는데요.
튀어서 들어간 모양이요.
그 조각 자체가 크진 않았다고 하지만 그게 뇌를 결정적으로 치명적인 손상을 입혔다고 그래요. 그래서 뇌사 판정을 받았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수술 받던 중에 뇌사 판정 받고 결국 사망까지 이른, 어떻게 보면 참 운이 없는 케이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그런 상황이에요.
그렇죠. 뭐 코 성형수술이라는 거는 우리가 생각할 때 간단한 수술, 목숨과는 전혀 관계없는 수술이라고 생각하는데, 예, 코 성형수술이 본인이 기대했던 것만큼 안 될 수는 있어요.
그렇죠.
안 될 수는 있지만 코 성형수술 자체가 위험하다는 생각은 안 할 텐데 이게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굉장히 지금 충격적인데, 페루 경찰이 해당 병원 그래서 의료진을 대상으로 수사를 진행 중이라고 그러는데 수술을 진행한 의사가 뭐 출장 중이어서 수사를 받지 않았다는 소식이 좀 들어왔고요. 유족들이 병원 상대로 경찰과 검찰에 고발장을 제출했다고 그럽니다. 병원이 유족들의 어떤 질문에 제대로 대답도 안 하고 회피하기만 한다. 제대로 수사해서 책임져야 한다 하는데, 이번 일을 보면서 이게 비단 페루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성형수술 많이 받잖아요.
그렇죠.
크고 작은 성형수술.
특히 한국이요.
예, 그래서 성형수술 받을 때 위험할 수도 있다는 거 좀 인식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예, 이게 참 이런 일은 상상도 못했던 일인데 안타깝습니다.
글쎄 말이에요. 글쎄 말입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형석 기자였습니다.
뉴스 속으로는 예방과 치료의학도 최고, 리퍼도 최고, 서울메디칼 그룹 제공이었습니다.